와, 뭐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그렇지! <laughs> 내 똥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북 소리가 좀 리얼하네요.
Baby, I want you to know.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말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Muddy Heights 투라는 네, 좀 더러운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게임은 제가 예전에 했었어요. 그런데 스팀 게임으로 요번에 투가 나왔다 해가지고 어, 사실 좀 나온 지 좀 됐는데, 네, 제가 드디어 하네요. <laughs> 그래서 이 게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더러운 게임이다 보니까 밥 먹는 분들은 네, 그래도 봐주세요. <laughs> 뭐 그럴 수 있죠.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아무튼 간에 네. 오, 맵이 세 개네요. 하나는 마을이고 중간에 있는 거는 뭐지? 중간에 있는 데는 뭐 해변인가? 해변, 해변인가? 세 번째는 네, 놀이공원이네요. 아, 놀이공원 가고 싶다. 음. 일단 처음에는 마을에서 네, 똥 좀 싸줘야겠어요. 네. 이 게임은 정말 위험한 게임이에요. 옥상에서 똥을 싸가지고 그거 사람에 맞춰가지고 사망에 이르게 만드는 그런 엄청난 게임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에 있는 애가 티셔츠에 네, 똥이 그려져 있네요. 쟤는 곧 똥에 맞을 거예요. 음. 아, 밥을 먹고 있냐? 뭐 밥 먹고 어차피 싸게 될 텐데. 아니지, 내 똥에 맞아 죽겠지. 네, 사람들이 아주 신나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춤이냐? 오징어지. 오징어 춤? 오, 오징어 춤 좋아요. 어, 일단은 여기 어, 얼굴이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laughs> 어, 뭐야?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걸 먹으냐에 따라서 똥 크기가 달라지고 그, 네, 생김도 달라지죠. 네. 아, 더러워. <laughs> 아, 일단은 뭐 이거를 하려면 돈이 필요한가 봐요. 네. 에이씨, 이 더러운. 뭐 게임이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일단은 가서 똥으로 싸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요, 여기 있냐 왜? 일단 강하게 싸야겠죠. 어, 어, 좋아요. 그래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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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네. 어, 맨. 어, 아, 뭐야, 왜 색깔 안 보이네. 에이, 이런 거는 좀 아쉽다. 아우, 아우, 어, 맨. <laughs> 아, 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똥이 사라지네요. 음, 왜, 왜지? 왜지? 뭐 하긴 똥이 움직이는 것 자체부터가 좀 이상해. 어, 이게 한 번, 한 번 쌀 때마다 돈이 생기는 건가? 음, 일단은 우리 한번 어떤 거 먹을까? 어, 저는 치킨을 좋아하니까 네, 치킨을 먹죠. 햄버거는 다시 한, 아, 햄버거는 밥이 아니에요. 간식이에요. 오케이, 치킨 먹었어요. 네. 자, 치킨을 먹은 똥은 어떻게 변했을지 네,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지? 좀 달라진 게 있나? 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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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야, 똥이 이제 차를 막네! 예! <laughs> 와우. 와우. 어, 아, 근데 쌀 때마다 이게 줄어드네요, 저 똥이. 음. 그러면은, 이번에는 매운 고추를 한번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 좀 뭔가, 뭔가, 뭔가 설사가 나오는 건 아니지.
아, 좀 봐라!
이거 봐, 똥 싸려고 하니까 사람이 얼굴 달라지잖아. 예. Oh, man! Oh, man! <laughs> 뭐지? 뭐, 뭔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오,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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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laughs> 이게 뭐냐. 과연 이, 이 새들은, 아, 아쉽다. 다음 판엔 저 한번 새를 한번 맞춰봅시다. 예. <laughs> 새야, 미안해. 음. 어, 요번에는, 어, 요번에는, 아, 여기 왼쪽에 골 저거 있구나. 어. 신기하네. 음. 그러네요. 이게 목표가 있었구나. 목표가 있었어. 목표가 있었어. 에이구. 콤보를, 콤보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얻을 수 있겠죠? 이게 목표를 하다 보면은, 잠깐만. 새 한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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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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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렵네. 얘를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 아, 이게, 아, 이게 이렇게 다 사라지네. 에이, 뭐야, 뭐야. 이게 뭐 별다른 게 없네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오! 오! 유지! 에이, 뭐야. 끝났네. 아쉽다. 음? 뭐지? 그냥 점수 그건가? 아, 이거 백 퍼센트 채워야 이게 다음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헐. 하필 왜? 하필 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번에는 나는, 이번에는 부위 또 먹고, 그 다음에 한번 우유를 먹어보자. 우유를 먹으면 좀 달라질 것 같아. 뭔가 먹어서 달라진 게 없, 없을 것 같은데, 나는. <laughs> 잠깐만요. 여기서. 오! 커졌다! 와, 엄청 커졌다! 와! 아까랑 전혀 달라!
어, 강해졌네. 야, 뭐냐? <laughs> 와, 뭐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그렇지! <laughs> 내 똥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북. 소리가 좀 리얼하네요. 음, 음, 이제 휴지를 찾으면 되는데, 어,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봅시다. 네, 맛있는 햄버거. 네, 칼로리 엄청나죠. 근데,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위에 어떻게 가지? 저기 위에 어떻게 가는 걸까요? 휴지는 맨 위에 저기 있거든. 휴지를 찾아야 합니다. 휴지는 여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휴지를 찾아야 하는데. 리얼. 어, 다 먹었네 여기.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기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어우, 예. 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어, 어, 어렵네, 어렵네. 어떻게 올라가? 저기 어떻게 올라가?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그냥 하다 보니까 됐, 됐네. 에이, 뭐야? 헐. 일단은 더블 점프 되는 이거 먹고, 그 다음에 하이 점프 되는 거 먹고, 그 다음에 어, 음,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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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하면 먹을 수 있겠죠. 더 더 더 점프 잘하겠죠. 우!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어떡해? 어, 점프는 잘 돼. 어, 점프는 잘 되는데. 어, 점프는 잘 돼. 오, 진짜. 와, 이 똥 짱인데? 오, 야, 이 똥 짱인데? 오, 야, 똥 짱인데? 오, 맨! 똥이 짱인데요, 맨! 여기 있나? 아, 아, 이게 자폭은 안 되네. 어. 어. 어, 맨. 과연 또 어디 있을까요? 네. 어우, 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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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우. 아, 근데 또 어디 있지?
어딨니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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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일단은 제가 오십팔 퍼센트를 이렇게 만들었더니 여기, 어, 해변에서 똥을 쌀 수 있게 됐는데, 어, <laughs> 저는 일단 해변에서도 한번 똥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 이 불쌍한 분들. 음. 음. 어우, 뭐야, 뭐야. 여긴 곧 똥 범벅이 될 거예요. 네. 어, 야, 저, 좀 봐봐. 이게. <laughs> 어디 보자. 어, 여기서는 그냥 초기화가 되네. 그러면은, 음, 어머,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 음, 한번 일단 여기서 싸봅시다. 네. 어디를 싸볼까? 음, 뭐 일단 중앙을 한번. 네. 어, 너, 어, 너무 크게 쌌다. 어이구, 어이구. 아! 으아! 으아! 아! 역시 게임은 좀 더러운 것 같아요. 네. 아니, 도, 점이 아니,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아, 한 놈 살았다. 아이, 뭐야, 씨. 다 끝내야 되는데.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에이. 일단 메인을, 네, 메인을 일단은 노려야 되겠습니다. 네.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서. 음. 오, 오, 맨! 오, 맨! 어, 혼자 여기서 뭐해? 혼자 술을, 어? 다섯, 다섯 잔을 마시고 있네? 불쌍한 녀석. 음. 아, 이거 다 둘러보고 싶은데 이렇게 빨리 끝나가지고 똥이, 똥이 빨리 사라져. 아이씨, 빨리 파업을 해야 되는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것들. 에이. 일단 십오 콤보를 빨리. 십오 콤보. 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콤보를 빨리 십오 콤보를 만들어야 돼. 오케이. 아, 십오 콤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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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콤보. 아, 십오 콤보. 아, 까비 까비. 아, 어려워 어려워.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음, 십오 콤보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네요. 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지, 십오 콤보를 빨리 만드는 거는 쉽지. 거기 가면 애들이 다 도망을 가잖아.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는 거야. 오케이. 자, 일단 여기, 여기를 노려야 돼. 애들이 이쪽으로 도망을 오니까 어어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노려. 어, 이렇게 노려. 아, 도망을 안 오네 애들이.
아니, 내가 잘못 노린 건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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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이렇게 콤보는 쉽게 어, 이렇게. 와, 이십삼 콤보. 우와, 점수 봐. 이렇게 사람을 참, 음. 이번에는 저는 옥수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먹고, 네. 네, 건더기가 좀 많이 있겠죠, 똥이. <laughs> 으아, 더러워! 으아, 으아, 이게 뭐야! 아이고, 똥에 좀, 좀, 네, 이상하네요. <laughs> 아, 이게 여자야, 남자야! 오케이. <laughs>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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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맨. 또, 또, 저, 저, 쩌네. 네. 어, 삼십육 번에. 삼십육 번. 디제이, 디제이, 디제이. 우리 일단 디제이부터, 네. 디제이를 좀. 오케이. 어, 얼굴 봐. <laughs> 얼굴 봐. 오, 소리 달라졌다. 더 신나, 더 신나졌어. 오. 좀 활기차졌는데? 오! 오! <laughs> 네, 그러네요. 어, 뭔가 활기차졌어. 어, 계속 가네. 어디 보자. 오, 역시 오래, 오래 가야겠죠? 네. 저걸 먹으면 오래 가네요. 다행히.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얘들아, 도망와, 얘들아. 아, 은근 어렵네. 아, 얘는 도망가는 그 비법이 뭐야? 그래서 좀 뭐랄까. 꼬마야! 따! <laughs> 꼬마야, 미안해. 사실 내가 꼬마를 못 맞췄단다. 음. 어, 기분 진짜 이상하겠다. 음. 놀고 있는데 위에서 똥이 떨어져 봐. 어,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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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기분 진짜 이상할걸요? 음. 아니, 진짜 기분 진짜 나쁠 것 같은데, 그냥. 그냥, 그냥. 딴따란 딴딴딴딴 따라란 딴딴딴딴 따라란 딴딴딴. 어린애들은 귀엽게 만들었네요. 왜 그럴까요? 하긴 어린애 어릴 땐 귀엽죠. 음, 어릴 땐 귀엽죠. 부럽다. 어릴 때가 좋지.
디제이를 맞출수록 소리가 달라지나? 그러네. 그러네. 디제이를 바꿀수록 이렇게 달라지네요, 이게. 딴따란딴딴 딴따란딴딴. 아, 뭐야. 뭐 이렇게 끝나는 것도 어, 섭섭하니까 한번 자폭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먹고. 이거 검이죠? 껌이겠지? 응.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다음에 이거 먹고. 그렇지. 갑시다. 내가 싸는 똥에 내가 한번 맞아봐야지. 응. 히히 히히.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가 시, 그 시계가 아니더라고. 어. 움직임 그거더라고. 오. 아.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내 똥은 돌아오는 법이라고 임마! 간다! 아, 안 돼! 안 되네! 아, 자폭이 안 되네? 어? 자폭이 안 되네? <laughs> 아, 아쉽네요. 아. 재밌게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